형, 수술한 곳은 마음에 들어? 어디 한번 볼까?
그럼 누구 손이 닿았는데 전지전능한 민 박사 손이잖아.
내가 했지만 내가 봐도 참 잘 된 것 같아. 십 년은 젊어 보여. 클럽 가도 되겠어?
그래, 이젠 한잔 해도 되는 거지?
그럼 괜찮아.
오케이, 그럼 나 간다.
형, 잠깐만.
왜? 너랑 한잔 하자고? 안 되는데 오늘 와이프랑 선약이 있어.
그게 아니고 형의 도움이 필요해서.
그래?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이 년도 안 되어서 수술을 세 번이나 한 단골 고객이 있거든. 안녕하세요. 어? 정기검진 한참 남으셨는데 수술한 곳에 문제라도 생기셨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그럼 수술한 곳이 마음에 드시지 않으셔서 오신 거예요? 음...
선생님, 저 수술을 해야 해서요. 원장님께서 한 번 더 애써주셔야겠어요.
수술을 또 하시겠다고요? 무슨 말씀이시죠? 지금도 충분히 아름다우시고 더 이상 손볼 곳이 없는데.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킴 카다시안이요. 킴 카다시안처럼 돼야 해요.
킴 카다시안처럼 되어야 한다고요?
네, 어, 허리는 좀 깎아주시고 가슴이랑 힙은 좀 up 시켜주셔야 해요.
저는 그 수술을 권하지 않아요. 그 몸매가 우리나라 분들께 맞지도 않고 그 몸매에 가까이 맞추려고 또 수술을 하게 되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특히 고객님은 최근 이 년 동안 전신마취 수술을 세 번이나 하셨잖아요. 그래서 더 위험해요. 절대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안 돼요. 저 그럼 집에서, 집에서 쫓겨날지도 몰라요.
네?
아니, 반드시 쫓겨날 거예요.
음, 오늘 고객님께서 원하셔서 방문하신 게 아니시군요.
그러니까 고객의 남편이 계속 수술을 하라고 시키는 거란 말이야?
나도 처음에는 몰랐지. 그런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남편이 원해서 계속 수술을 해왔더라고.
그런데 왜 고객은 거부를 못하는 건지 물어봤어? 한두 번도 아니고 말이야.
처음에는 남편을 사랑해서 그렇다고 하더니 나중에는 울면서 그러는 거야. 결혼 전에 서약을 했다고.
무슨 서약?
무슨 서약이겠어. 남편이 원하는 경우 수술을 해야 한다는 서약이겠지. 그렇지 않으면 이혼하고 내쫓겠다. 막 이런 내용 아니겠어?
그래, 잠깐 궁금해서 묻는 건데 지금처럼 본인이 원해서가 아니라 배우자가 원해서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고객들이 그런 건 이야기하지 않아. 하지만 성형수술도 수술인지라 고통이 꽤 크거든. 그 아픔을 무릅쓰고 수술을 받으려는 분들의 눈빛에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어. 그런데 형이 이야기한 것처럼 배우자나 애인이 원해서 오신 분들은 말이야, 막상 수술에 대한 상세한 이야기를 해주면 눈빛이 흔들리거든.
음? 그렇구나. 그래서 그 고객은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당신 이번에 수술을 또 하면 위험하다. 그간 수술 후유증으로 식욕도 줄고 우울증도 겪었지 않았냐. 세 번째 수술하실 때도 내가 가급적 하시지 마시라고 말했지 않냐. 이번에는 절대 들어줄 수 없다 그랬거든.
그래, 잘했네.
그랬더니 여기에서 해주지 않으면 남편이 다른 성형외과로 자기를 데려간다는 거야.
음, 꽤 심각한데.
그렇지. 고객분은 어떻게 해야 될지. 고객에게는 이렇게 얘기해서 돌려보냈어. 지금 고객분 상태가 위험하니까 수술을 하더라도 몇 년 지단서 하는 게 좋겠다고 남편분께 이야기하라고 했지.
그래서.
고개를 떨구고 그냥 가더라고. 그리고 다음날 바로 병원으로 전화가 온 거야. 남편이 다른 병원으로 예약을 잡았다는 거야.
그래?
내가 딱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형이 생각나지 뭐야. 형이라면 분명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이 들었거든.
그래, 민박사와 형을 믿어주니까 고맙구나.
형, 아니 아니 아니. 전지전능한 신동호 변호사님이잖아. 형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지?
당연하지. 고객을 도우려는 민박사의 선한 의도가 잘 전해질 수 있도록 그분의 문제를 해결해 드려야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래서 그분한테 형을 소개했지. 도움을 주실 수 있다고. 그리고 오늘 형이 오는 시간에 그분도 맞춰서 오시라고 했거든.
음, 그래?
그럼 나는 나가 있을 테니까 형이 잘 해결해줘. 잠깐 나가 있을게.
민 박사님으로부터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지금 많이 힘드시겠어요. 다른 병원 예약은 미루셨나요?
네, 일단 여기 온다고 얘기하고 미뤄뒀어요.
수술 후 위험성을 남편분께 이야기하셨을 때 남편분께서는 어떻게 말씀을 하시던가요?